자, 그러면 A 여집합은 어디라 했어요? A 여집합은 뭐라 했죠? 요 A를 제외한 요 바깥쪽에 나머지들. 요 바깥쪽에 여기. 됐습니까? 그럼 누구하고 누구예요? 4, 5죠. 그쵸? 이해돼요? 그럼 당연히 B 여집합은 뭐예요? 여기 보자. B 여집합은 뭐야? 요거 B 제외한 바깥쪽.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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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B 여집합은 여기겠죠. 됐어요? 얼마예요? 1, 4, 6이죠? B 여집합. 그 다음 A 차집합 B. A 차집합 B는 어떻게 하라 했지? A에서 B 부분을 제거하고 남은 부분 여기. 이해됐죠? 1, 6. 됐어요? 자, B 차집합 A는 어디예요? B에서 A 부분을 제거하고 남은 부분 여기. 그럼 5겠죠. 됐니?
네.
외울 수 있겠어? 자, 참고 볼게요. 자, 기호 U는 전체를 뜻하는 유니버설의 첫 글자고요. 기호 A의 여집합에서 C는 여집합을 뜻하는 complement의 첫 글자라고 기억하셔요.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됐죠? 자, 여기 하나 체크하고 갈 거야, 쌤 봐봐. 요거 하나 체크하자. 일반적으로 요거 둘이는 같다, 다르다?
음.
다르다. 일반적으로 다르다. A 차집합 B랑 B 차집합 A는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자, 여기 밑에 볼게요, 이제. 자, 여기 책 보시면 양쪽에 지금 노란색 박스가 있죠? 그렇잖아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자, 얘는 합집합, 교집합에 대한 성질이고요. 얘는 여집합, 차집합에 대한 성질이야. 자, 여기 박스에 있는 부분들이 중요해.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외워놓으시고 잘 적용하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자, 외울 게 투성이죠. 보세요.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가 있어요. 전체 집합을 지금 다 그려놨죠. 이렇게 U를. 자, A와 A 여집합을 합치면 다시 전체 집합이 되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A야. 여기 바깥쪽에 A 여집합이야. 합치면 U가 되죠. 됐어요? 당연한 겁니다. 증명할 게 없죠. 그 다음에 A와 A 여집합을 교집합하면 공집합이죠. 겹쳐지는 부분이 없잖아요. 자, 다시 얘기하면 요 A랑 요 A 여집합은 서로소예요. 써놓으세요. 서로소. 서로소면은 공집합이라 했잖아요. 서로소면 교집합은 공집합. 됐지?
자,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아, 미안해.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고요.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에요. 됐습니까? 이것도 이해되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A의 여집합을 다시 여집합시키면 다시 A가 되죠. 항상 이렇게 U가 있으면 요 바깥쪽을 나갈 수는 없어요. 알겠어요? 요 안에서 생각만 하는 거야. 자, 3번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4번. 자, 전체에서 A를 제거하면 누가 될까요? 여기 보자. 여기야, 여기. 전체에서, 요 전체 집합에서 요거를 제거하면 누가 돼? 여기만 남겠죠. 됐어요? 이게 A 여집합이라고요. 전체에서 A를 제거하면 A 여집합이라고. 오케이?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뺀다. 조금 전에 요걸 뭐라 읽으라 했어요? 요 차집합이라 했죠? 자, A 차집합 B를 다시 봐봐요. A 차집합 B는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라 했어요. 자, 여기 보면 여기 5번은 선생님이 여기다가 체크합니다. 5번. 5번은 조금 자주 나오는 공식이에요. 자주 나오는 성질입니다. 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집중 잘하고 있지? 이제 조금만 있으면 쉴 거야. 오케이? 자, 여기 4번 5번 설명할 건데 여기 잘 들어야 돼요. 밑에도 지금 여기 참고해서 5번만 설명돼 있죠, 지금. 자, 먼저 A 차집합 B는 요거랑도 같고 요거랑도 같고 요거랑도 같고 요거랑도 같아요. 몇 개야? 5개예요. 그쵸? 많단 말이야. A 차집합 B랑 같은 게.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요거부터 왜 A 차집합 B가 되는지 볼게요. 칠판 보세요. 자, 요 A는 요 그림이죠. 그 다음에 요 B 여집합은 이 그림이죠. 여기가 B 여집합이잖아. B 바깥쪽만 그려져 있으니까. 여기는 A고. 됐어요? 그럼 요거 둘이 교집합, 공통된 부분은 어디야? 요거랑 요거랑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여기랑 공통된 부분 어디예요? 보여요?
요거 둘이 공통된 부분이 여긴 거 보여요?
네.
보이죠? 그러니까 A 차집합 B 맞죠, 얘는? 자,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거. A는 얘고요. A 교집합 B는 얘예요. 그 둘이 빼면 얘 맞죠?
네.
됐죠? 이해 끝났어요. 그 다음 여기 보세요. A 합집합 B. A 합집합 B가 얘예요. B는 얘예요. 둘이 빼면 어떻게 돼요? 요 부분만 남겠죠? 요 부분만 이렇게 남겠죠? 얘라고요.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 거. B여집합. B여집합은 여기 빼고 바깥쪽. A여집합도 여기 빼고 바깥쪽. 둘이 어떻게 했어? 뺐어, 빼. 그러면 여기서 여기하고 겹치는 부분만 빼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하고 겹치는 부분을 빼는 거라고. 오케이? 그러면 딱 요 부분만 남아, 안 남아? 요 부분만 남잖아요. 겹치는 부분만 빼야 되니까. 이해됐습니까? <laughs> 돼? 그래서 요거 5개 다 외우셔야 돼요. 요거는 쌤 요렇게 아예 그냥, 아, 몰라. 중요하니까 이거 싹 그어버릴게 그냥. 자, 그럼 너 이리 와봐. 봐봐. 너희 내려와봐. 뿅. 지금 요거 할 수 있는 사람, 위에 거 이해한 사람. 자, 똑같이 써볼까요? B 차집합 A라고 써볼까? B 차집합 A. B 차집합 A도 어떻게 할 수 있어? 이렇게 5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처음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B에서 누구하고 교집합시켜? A 여집합. 요거 한 거 같이 이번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 할 수 있겠어요? 또 요거 같이 표현하면 어떻게 돼? B 차집합 A는 이거야, 얘들아. 봐봐. B 차집합 A는 U가 이렇게 있으면 B차집합 A는 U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야, 여기. 알겠지? 그러면은 요 두 번째로 표현한다면은 누구에서? B에서 요 부분을 제거하면 되죠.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여기다가 불러줘. 뭐라고 쓰면 돼, 얘들아? B 차집합 A 교집합 B 이렇게 쓸 수 있죠. 이해됐어? 이런 식으로 쓴다면, 만약 또 이렇게 쓴다면 어떻게 돼? 요 전체 A 합집합 B에서 누구를 제거하면 돼? A를 제거하면 되죠. 써볼까요? 너는 A 합집 써놓으세요. 써보라고 지금 써주는 거야. 여기서 A 제거하세요. 마지막 건 뭘까요? 위에랑 반대로 써봐. 마지막 건 뭘까요?
이렇게 쓰겠지. 오케이? 요거랑 반대로 쓰면 되니까 얘들아. 대답 좀 하자.
네.
자, 여기까지 선생님 체크. 자, 앞으로 전 시간 거 복습 잘 안 할 거야 얘들아. 아까 처음에 전 시간 거 복습 거기에 집중하느라고 에너지를 다 뺏겨버린 것 같아 너희가. 됐어? 한 장 넘겨봐 이제. 뒤로 넘겨봐. 여기 5번 잘 봐요. 자, 여기도 중요. 여기도 기억 별표한 거 다 외우셔야 돼. 문제에서 자주 사용된 성질들이야 다. 자, 집합의 연산, 요걸 이용한 여러 가지 표현입니다. 왜 연산이란 말을 붙였어? 합하고 교집합 시키고 막 빼고 이렇게 하잖아. 제거하고. 그렇지? 그래서 연산이야. 자, 전체 집합 위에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요 녀석과 같은 표현이 있어요. 요거 1번, 2번, 3번, 4번은 다 요 녀석과 같은 표현이에요. 그냥. 전부 다 B는 A의 부분 집합이라는 표현이라고 이 자체가. 엄청 중요해요. 잘 봐요. 자, 첫 번째 거 A하고 B하고 합쳤는데 A래. 그럼 요거는 그림이 어떻게 돼? 얘죠. 생각해봐. A랑 B랑 합쳤는데 A래 그냥. 그럼 B가 A에 들어있겠죠. 포함되어 있겠죠. 당연히 이 그림이겠죠. 여러분들이 요 1번의 표현을 보고 이 그림이 머릿속에 떠오르면 요 결과가 생기는 거라고. 됩니까? 이런 구조로 공부해야 돼. 그렇죠? A랑 B랑 합했는데 A가 됐대요. 오케이? 그러면 누가 누구에 포함된다? B가 A에 속해 있다. 알았죠? B가 A에 포함된다. 자, 이번엔 A랑 B랑 교집합을 시켰는데 B래, B. 교집합이란 건 공통된 부분이잖아. 공통된 게 전체가 B가 돼버렸대. 그럼 B가 A에 완전히 들어있는 거지. 요 모양도 요 그림이겠지. 그럼 당연히 요것도 B가 A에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겠지. 세 번째, B에서 A를 제거를 했는데 봐봐 얘들아, B에서 A에 차집합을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따라서 해봐. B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하는 것들을 제거한다.
그를 제거한다.
근데 공집합 아무것도 남지가 않아 버렸대. A의 원소 중에서 B에 속한 것들을 다 제거했더니 아무것도 안 남았대. 그럼 무슨 뜻이야? A가 B에 어쩐다? 아, 미안해. 거꾸로 읽었죠. B에서 A를 뺐으니까 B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하는 걸 다 제거했겠죠.
네.
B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A에 속하는 걸 다 제거했더니 아무것도 안 남았대. 그러면 B가 누구에?
A,
A에 싹 들어있겠죠. 오케이?
네,
그러니까 요 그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요렇게 기호로 쓴다고요. 오케이?
네.
자, 네 번째. 자, A의 여집합이 B의 여집합에 다 포함된다. 요건 요 그림으로 바로 보세요. A 여집합은 요 바깥쪽. B 여집합은 B 바깥쪽. B 바깥쪽. 그러면 A 여집합이 B 여집합이 들어가잖아. 그럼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고, 그럼 기호로 이렇게 쓴다고요, 이제. 알았어요? 자, 철저하게 이거 외우세요. 이 네 개는 다 이겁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요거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지? 서로서로 했지, 얘들아? 서로서. 요거와 같은 표현. 따라봐라. 요거 뭐라 읽으라 했어요, 선생님이?
A,
조금 이제 자세하게 읽어보면 A의 원소 중에서, 따라서 A 원소 중에서
A 원소 중에서
B에 속한 원소를 모두 제거한다.
B에 속한 원소를 모두 제거한다.
근데 그냥 A가 됐단 말은 B에 속해 있는 원소는 하나도 없다는 거잖아.
네.
그럼 겹치는 게 없다고요. 서로서라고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봐봐. 중요한 말이야. A 차집합 B라고 읽는 친구와 A에 속한 모든 원소 중에서 B에 속한 것들을 다 제거하세요라고 읽는 친구들하고는 수준이 다른 거야. 그 친구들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알겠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읽어볼래요? 한 번만 더. B의 원소 중에서
B의 원소 중에서
A의 원소를 모두 제거한 것.
A의 원소를 모두 제거한다.
간단하게 B의 원소 중에서 A의 원소 제거한 것. 근데 B가 그대로 있네? 그럼 둘이 겹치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소예요. 오케이?
네.
자, 요건 뭐예요? A가 B의 여집합에 들어있대요. 그럼 벤 다이어그램 그려봐. B의 여집합이 얘야, 얘야, 얘야. B의 여집합이 요 바깥쪽이야. 그럼 거기 안에 A 들어있잖아. 그럼 서로소죠. 자, B가 A 여집합 안에 들어있대. B가 A 여집합이 바깥쪽이야. A 여집합이 바깥쪽이라고. 거기 안에 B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네.
그럼 얘가 요 그림이잖아. 그쵸?
네.
됐어요? 그러니까 요 네 가지 표현 모두 얘예요. 자, 지금은 요게 어렵게 느껴져요. 처음이니까. 알았어? 근데 어렵지 않다고 몇 번 생각만 해봐. 몇 번만 생각해봐. 너희 똑똑해. 알았지? 자, 여기 밑에 있는 요 4번까지 풀고 쉽니다. 시작. 자, 4개 푸세요, 지금.